안녕하세요 여러분, Ride Empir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의 모든 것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Ride Empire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는 대형 SUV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현대는 이번 모델의 다양한 개선과 첨단 기술을 더해 소비자의 기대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전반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으며 특히 가족 중심 사용자들에게 적합한 공간성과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외관 디자인에서는 더욱 세련되고 강인한 인상이 강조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wide한 cascading 그릴과 슬림한 엘이디 주간 주행 등으로 현대만의 아이덴티티를 강화했으며 새로운 범퍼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 옵션을 프리미엄 SUV 느낌을 배가시킵니다. 후면은 간결하면서도 현대적인 tail lamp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전체적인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실내는 넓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강조되어 있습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통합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중심에 있으며 고급 나파 가죽 시트, 우드 trim, 그리고 조용한 실내 정숙성까지 세심하게 설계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삼 열 시트 구성도 그대로 유지되며 더 넓어진 legroom과 전자동 시트 folding 기능이 추가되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파워트레인 옵션을 삼 점 팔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으로 나뉘며 기존 모델 대비 연비 효율이 개선되었고 도심 주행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이며 에이치티알에이씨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우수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안전 사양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스마트 센스 기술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디지털 룸미러, rear auto braking 시스템이 탑재되어 주차와 후진 시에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및 애플 카플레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 십이 스피커 크렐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고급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실내 엔터테인먼트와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도 포함되어 차량의 주요 시스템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는 디자인의 진화, 기술의 발전, 그리고 실용성과 안전성 모두를 겸비한 대형 에스유브이로 패밀리카를 찾는 소비자뿐만 아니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운전자에게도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Ride Empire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신차 리뷰와 자동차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